야, 이탈리아 뭐가냐? 진짜 해군가? 이란에 기름 먹으러 가는 거죠. 야, 어떻게 갔어? 어떻게 102개의 함대가 이탈리아? 독일 일단 스코틀랜드 지방은 다 먹었고요. 야, 이거 너무 고속도로인데 파리까지? 군대 정보를 아니 씨발 뭐 이렇게 늦게 떼? <laughs> 아, 독일 이거 군대는 다 죽은 것 같아요 아무래도. 런던 보라고요? 런던은 왜? 이탈리아! 뭐야? 오늘 왜 이래 이탈리아? 이탈리아 군대가 너무 적은데? 야, 진다! 야, 겨우 상륙했는데 이거, 아, 이거 상륙할 거면 준비를 열심히 했어야죠.
오미아연.
본인 사단을 다 여기로 끌고 와서 후속병력 갈 수 있게끔 조치를 해놓고 상륙을 했어야지. 상륙 준비는 항상 열심히 해야 됩니다. 아이고, 도보 따였고요 다시. 독일은 수송선이 없어서 못 가요. 이탈리아 결국 군대 다 뺍니다 다시. 아, 이런 거 한번 당해주면은 대비를 철저히 한단 말이야 영국이. 제가 계속 말하지만 한 번 할 때 제대로 해야. 야, 함대전 붙었다. 과연 이탈리아? 항공모함도 있거든요 이탈리아. 아니 씨발 존나 약해요 이탈리아. 항공모함 쬐어요 벌써. 아, 다음 상륙 기회는 이렇게 날아갑니다 이탈리아. 야, 왜 또 뜨냐? 아, 좆됐다. 다 죽었다 이거. 다 죽었다 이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배가 30대 남았습니다. 다음 상륙은 없어요 이러면. 내가 뭐라 그랬어? 한 번 할 때 제대로 해야 된다니까. 한 번 할 때 아 그냥 찔러봐야겠다 하면은 망해요. 그리고 영국이 또 여기 영국 해협을 잘 비워두지는 않죠. 그래서 이탈리아가 비어있네? 이러고 들어가 본 것 같은데, 그럼 여기 있던 15개가 바로 왔어야 했어. 근데 여기서 꾸물떡대고 있더라고. 왜 사단이 없지 이렇게 이탈리아? 아, 전투기에 올인해갖고 총이 없구나. 육군을 아예 안 갔구나 이탈리아. 그럼 어쩔 수 없죠. 야, 소련 뭐야? 뭐야 이거? 소련? <laughs> 카이로 어떻게 갔냐고? 갈 수 있죠. 왜냐면 이라크가 후민이니까 이렇게 그냥 가면 되지 걸어갖고. 근데 일본을 못 이겨요. 지금 이렇게 일본한테 국력 빨리잖아? 독일한테 쫙쫙 밀린다 진짜. 네덜란드는 관리가 될까요? 이거 되겠는데? 이거는 지역경찰대로만 바꾸면 되겠는데? 관리 되겠는데 이거는? 왜냐면 장비가 플러스야. 이건 될 것 같은데요? 무슨 인력도 빵빵하잖아 네덜란드는. 괴뢰국 있어서. 한 놈은 너무 풀어주고 한 놈은 너무 조진다고? 야, 이건 뭐야? 공수해갖고 가뒀네 사단들을? 과연 얘네가 먼저 죽을까요? 공수가 먼저 방어가 뚫릴까요? 딱 보니까 얘네가 먼저 뒤질 것 같네요. 야, 피해를 많이 봤습니다 추추. 그리스 때문에. 불가리아는 왜 아직도 살아있는지 모르겠고요. 아, 미국? 왜 미국이 와? 아라곤을 왜 미국이 패? 아, 아라곤이 아까 프랑스 쳤구나. 맞네. 여기 고작 여기 땅 먹으려고 쳤다가 포르투갈이 연합 가갖고 발리고 있는 거네요. 소련이 지금 일본한테 빌빌대고는 있지만 아프리카에서 깡패짓을 하고 있는 게, 영국 공장이 237개네요. 몇 개를 받은 거야 도대체? 와, 야, 망한 나라한테 몇 개를 받은 거야 이거? 존나 많이 받았네. 아니 이게 유고가 연합 가면 좆사기인 게 얘네 망한 애들이 영국 갈 때 다 공장 줘. 유고 supporting 지렸다. 슬로베니아 2개, 트란실바니아 2개, 크로아티아 2개, 보스니아 2개, 세르비아 3개, 마케도니아 4개, 몬테네그로 5개. 미친, 존나 많이 줬잖아 유고가. 인도 독립운동했다고? 얘네도 연합 나갈라나 보네. 아라곤은 망했고요. 너무 좋습니다. 앞으로 이렇게 맨날 망하는 모습만 보여줘서 사람들이 아라곤을 좀 안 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프랑스가.
아깝다. 이제 영국 칠 기회는 안 나오겠네요 잘. 아, 이탈리아가 항모 좀 뽑았다고 영국한테 깝쳐갖고 이게 뭡니까? 뭐야, 터키 독일 줬네? 야, 루마니아 관리를 너무 못했다 진짜.
계엄령 내리니까 그렇죠. 약소국들은 이 밑으로 내려가면 안 돼. 인력이랑 장비가 모자랄 겁니다. 아라곤 컷! 다 프랑스 줘 그냥. 포르투갈 주든가. 다 포르투갈. 아라곤이 프랑스에 선전포고를 해주는 바람에 처망했고 그 덕분에 여러분 전선이 하나 생겼어요. 개꿀입니다. 지금 프랑스 때문에 연합 대륙 전선에서 쫓겨났었는데 아라곤 때문에 다시 생겼어요 전선이. 아니 프랑코 스페인은 자주 승천하는 게 나왔잖아요. 막 미국 가고 막. 근데 다른 스페인은 그런 모습이 거의 안 나왔어. 밀린다. 야, 불가리아 깝치다가 이거 아니구나. 이거 루마니아 시점이구나. 잘 막네요 불가리아. 지난번에 아라곤으로 브라질 터키 먹었다고요? 미국 먹은 게 더 좋은 겁니다. 근데 그렇긴 해. 이거 지금 조팝 나라들이 쳐서 안 뚫리는 거지. 불가리아가. 독일이 전차 끌고 오면 다 뚫려요 이거. 아라곤 왜 싫어하냐고요? 지금 여기 이유가 있지 않습니까? 구려요. 첫 번째, 내전이 존나 어렵다. 오늘 같은 경우는 방해가 없었죠. 내전 방해가 별로. 근데 내전 방해하잖아? 그 순간 하루 종일 내전해야 돼 아라곤. 공화파는 내전이 쉬워. 근데 아라곤은 별로 안 쉬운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세력에 못 들어간다. 카를로스포다 구리다고? 아니, 카를로스파보단 좋아요. 불가리아는 다시 <laughs> 이렇게 들어갔어요. 뭐야, 왜 튀어나왔던 거야? 뭐냐? 레오 벨기쿠스는 왜 여기가 있어? 캐나다는 왜 여기서 싸우고? 페루는 여기서 뭐해? 페루 오늘 미국한테 처맞고 나서 뭐해요? 소련은 여기 전선에선 더 이상 힘을 못 쓰네요. <gasps> 아, 11만원 감사합니다. 아라곤은 카를로스파보다 좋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진짜 카를로스파보단 좋아. 이건 구라가 아니에요. 뭐야? 독일이 뚫었다. 뚫어낸 건 독일의 기갑. 엥? 다시 뚫렸는데요? 공군이 져요, 공군이. 아니, 오늘 독일이랑 이탈리아가 손발이 잘 안 맞네. 독일이 전투기 넣는 데는 항상 이탈리아가 없어요. 아니, 여기서 이탈리아는 영국이랑 항공전 뜨고 있었네. 야, 뭐야, 교원비가 왜 이래? 이탈리아 센데? 교원비가 훨씬 좋아요, 이탈리아가. 2tier 전투기입니다, 이탈리아는. 개량은 5, 3, 4, 3. 개량도 꽤 됐고요. 반면에 영국은 2tier 전투기, 똑같은 2tier 전투기고요. 영국이 좀 늦게 바꿨나? 라인을? 왜 이탈리아가 이기지 근데? 생산 효율을 보면 대충 감이 오죠? 이탈리아는 지금 오랫동안 뽑은 것 같고, 아, 영국은 조금 덜 뽑은 것 같습니다, 이탈리아보단. 교리 차이? 야, 뭐야, 공중우세를 안 찍고 이기고 있었던겨? 영국은요 공중우세 붙어 찍었어요. 공군을 뺐습니다, 이탈리아. 야, 교원비 좋아요, 이탈리아. 뭔가요? 갈러시아, 아니 갈리시아랑 나바라 왕국, 까탈루냐? 뭐야, 왜 생겨 이거? 왜 뱉어? 알바니아는 언제 먹어? 불편해, 알바니아 좀 먹어. 중천벌 안 찍네 아예. 근데 이탈리아 고무 어디서 갖고 오는 거예요? 별로 안 딸린다. 동인도 망하고 있는데? 소련은 뭐하고 있나요? 일본을 괜히 쳤어. 이거 왜 쳤어 일본을? 소련이 먼저 쳤잖아요. 이것 때문에 서로 아무것도 못해. 왜 친 거야 일본을? 이해가 안 돼 이거. 안 쳐도 돼요 굳이. 야, 이거 전선이 고짜가 됐네. 이거 제2의 프랑스네 이거 지금 전선이. 뭔가 상륙각을 잡습니다. 좀 여기가 안 잡혀요. 아, 이탈리아가 한 대만 안 날려 먹었어도 항공모함 있다고 깝친 것 같은데. 그래, 다른 데였으면은 몰랐어. 차라리 지 집 앞이었으면은 조금 더 이길 수 있었을지도 모르거든요. 영국 해군을 조금 더 부술 수 있었을지 모르거든. 영국 집 앞에서 싸우면 무조건 다 터지지. 아깝네요. <laughs> 루마니아 왜 자꾸 작아지냐고? 관리가 안 돼서. 여긴 되네요.
에? 아니 어떻게 자꾸 상륙에 들어가는 거야 영국에? 영국 뭐해요? 어이가 없네. 이게 뭐야 지금 이거 배 5대로 잡은 거야? 제해권을? 아 근데 영국이 본토에 존나 말도 안 되게 많아요 군대가. 그래서 이거는 다 죽을 듯. 야 안돼 이거. 스웨덴 약해 빠진 군대로는 튑니다 스웨덴. 아 이건 다 못 튀었어요. 2개 사망. 소련 리비아의 상륙. 하지만 잠수함한테 잡혀서 또 들어 맞고 있고요. 수송선 빵. 아니 왜 다 수송선이 없어? 뭐야 조선소가 5개예요 소련? 원래 이렇게 없어? 지금 여기 전선이 해결이 안 돼요 독일. 아까 뭐 잠깐 뚫는가 싶더니만 다시 다 밀렸습니다. 심지어 더 밀렸어. 이제 예멘한테 지냐? 뭐야 진짜 지는 거네 AI 예멘한테? 왜 예멘한테 져? 와 터키 살아있었어요 여기. 망하기 직전. 공장 빵! 터키 공장이 빵 깹니다. 그리스 공수? 이거 의미 없어요 근데. 페루는 왜 같이 있는 거야? 야 뭐야 폴란드 공장이 100개야? 헐. 이탈리아랑 몇 개 차이 안 나는데? 잠깐만 이탈리아는 발칸을 먹었잖아. 폴란드는 외국 땅 먹은 게 없는데요? 야 왜 이렇게 많아 공장이 폴란드? 와 다 찍었어 공장 중점을? 독일 기갑은 여기 있습니다. 자르려고 시도 중 여기. 오! 영국 수력 양용 전차인데 내구도가 다 안 찬 거예요. 애매합니다. 영국 상륙 실패하나? 한 거 하나도 못 따나요 이걸? 아 이런 뒤졌는데요 여기 있던 거. 독일 왜 기병이냐고? 그러게? 뭐야 왜 기병을 100개나 써? 기병으로 빨리 달려가서 막으려고 이걸로 상륙 방어하나? 아 밀린다. 이 기병을 100개나 뽑으니까 밀리는 거 아닙니까? 원 4기병을 100개나 뽑았어. 우마뾰이? 아 사실 목이 나간 이유가 하나 더 있는데 집에서 심심해서 우마뾰이 부르다가 목 나갔습니다. 혼자 집에 있는데 심심해갖고 노래 부르다가 <laughs> 채팅에서 염병이래 씨. <laughs> 아이고 뭐 인도의 협력정보 박더니 인도한테 발리네요 소련. 야 독일 아예 방어가 안되네. 이거 공군 딸려서 그래요. 이탈리아도 이제 공군이 상대가 좀 힘든 것 같고 영국이랑 지원기 차이가 좀 큽니다. 미국이 지원기가 1500대가 있네요. 지원기 때문에 쭉쭉 밀리는 것 같은데? 오늘도 추측 죽나? 오? 터키 땅 되찾나요? 공장 빵에서 3개로 증가? 터키 살아있습니까? 살아있습니다 터키. 자 빨리 터키 땅 찾아줘 빨리. 남아프리카 유저야? 아닌데? 필리핀, 페루, 남아프리카. 야 터키 땅 못 되찾겠다. 독일 빨리 망해라. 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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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어? 어? 야! 야 그리스한테 공수당해서 망하면 어떡해! 이탈리아! 나 혹시나 하면서 보고 있었는데 이게 망해? 하면서 야 상륙방을 왜 하나도 안 했어? <laughs> 채팅창에 이탈리아! 이러고 막 올라와. <laughs> 영일 함대전을 뜬다고? 영국이랑 일본이 어디서 왜 함대전을 떠요? 일본 졌는데? 야 왜 다 영국 앞바다에서 해전해? 여기서 못 이겨요. 이거 AI랑 해도 여기서 뜨면 져요 함대전 엔간하면. 이거 일본이 뭐 이런 데서 만났으면 영국 이겼을걸요? 일본 해군이 <laughs> 싹 다 터졌는데? 잠수함밖에 안 남았습니다.
야, 충격적입니다. 이탈리아부터 시작해서 갑자기 일본은 영국 해협에 꼴박해서 해군 다 날려먹고 왜 이러는 건가요? 갑자기 일본 오늘 아무것도 못했어. <laughs> 소련 때문에 육군은 다 붙잡혀있고 해군은 왜 여기 갔는지 모르겠지만 여기 갔다가 영국한테 좆발렸어요. 이건 뭐야? 야, 항모 남아있네 이탈리아. 보세요. 영국 해협으로 가면 안 되는 이유. 이렇게 쭉쭉 오다 터진. 야, 항구 폭격으로 터진 거야? 항구 폭격으로 항모 터지는 거 처음 봐요. 야, 여기서도 있다가 항구 폭격, 전함 터지고. 독일 망하는 건 뭐 시간 문제겠네. 격치만 적하면 256척이야. 영국 해군은 거의 안 터졌습니다. 왜 항모가 9대예요? 야, 터키 안 망합니다. 공장 빵개라서 지금 총이 점점 떨어지거든요. 내구도가 없어요 이제. 왜 안 망해? 근데 소련은 이거를 진짜 끈질기게 친다. 이게 뭐라고. 뚫렸다 독일. 또? 헐, 제공권이. 하지만 독일 방어를 철저하게 하고 있지 않습니다. 지금 마사단들이 이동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공수를 날리면은 붙잡힐 가망이 큽니다. 어? 폴란드? 야, 이거 역으로 공수당해서 망하겠다. 그리스. 좆됐다. 78% 하지만 그리스가 항복을 잘하는 나라가 아니거든요. 또 폴란드 힘내! 할키스 가! 아, 이거 라리사, 이오, 아니나 다 먹어야 될 텐데. 뭐야? 그리스 망했네요? 할키스 가니까 망했어요 그리스. 이탈리아 돌아왔습니다. 엥? 이게 뭐 무슨 뭐야? 이탈리아 돌아온 게 아니라 포르투갈 땅이 됐는데요? 야, 색깔이 똑같아서 이탈리아인 줄 알았잖아. 이거 그리스가 망하기 직전에 포르투갈한테 넘겼냐? <laughs> 이탈리아 빨리 생산해! 아, 뭐야 씨발. <laughs> 이탈리아인 줄 알고. 아니, 나도 이탈리아인 줄 알았어. 색깔이 이 봐요, 이탈리아 색깔이잖아. 누가 봐도 이탈리아 색깔인데? 야, 근데 이거 이탈리아가 다시 돌아와야지. 그래야 재밌지. 에이, 웃기긴 하네 근데.
그치, 설레.
자, 하루종일 존버하던 불가리아 뛰쳐나왔습니다. 도대체 뭔지 모르겠어요 불가리아. 이탈리아 설렜겠죠? 터키 부활했다고? <laughs> 터키 총이 뽑혀요. 과연 살아남을 수 있을 것인가? 야, 이탈리아 빨리 생산해가 존나 웃기네. <laughs> 야, 폴란드가 아깝다. 잘했는데. 폴란드 잘했는데 너무 아깝네요. 야, 이거 불가리아가 점점 커집니다. 불가리아 예쁘다 근데 판도 커지니까.
이탈 아까 해군 다 난리.
그리스 또 왜 안 가요 이건? 아, 아깝네. 브르노랑 브라티슬라바도 딱딱 떨어졌으면은 몰랐는데. 불가리아 장군 스탯이요? 와, 진짜 존나 셀 듯? <laughs> 야, 보급은 안 먹겠다. 미친 레니아네. 보급의 신 게오르기 포포프. 아니, 이름이 포포프예요. 루마니아 항복도 74%, 77%. 위험합니다. 이러다가 불가리아한테 져요. 군대 다 베테랑이라고? 이래서 존나 세구만. 보급은 진짜 안 먹겠다. 근데 유럽은 원래 보급이 잘 돼서 <laughs> 별로 의미가 없거든요. 이거 보급 높아봤자. 장군이 너무 아쉽네. 오, 터키 공장이 늘어납니다. 터키. 불가리아가 도와주고 있어요. 터키 살아남을 수 있을 것인가? 터키는 아직도 잘 버팁니다. 터키 땅만 다 먹으면은 괜찮지. 공장 많이 돌아오지. 아니, 소련이 진짜 미친 거예요 이거는. 왜 안 멈추고 때려 이거를? <laughs> 터키한테 17만이나 죽었어. 왜 안 빼고 이걸 때려 계속? 야, 여기가 공장이 있을 텐데 여기는 안 들어가지고 이상한 데만 들어가줍니다 불가리아. 오, 터키 공장 18개 좋습니다. 총이 차요 터키. 불가리아 판도 좋다. 왜 맘에 들지? 불가리아가 딱 올테니아, 문테니아, 도브루자 이렇게 먹은 판도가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이 약간 사각형 판도. 왠지 모르겠는데 마음에 드네. 갑자기 헝가리가 생겼네요. 아, 해방해버렸습니다. 헝가리를. 반란 날까봐 해방해버렸네요. 헝가리 추추고 갔는데요? 독일 뭐야? 아, 터키 공장 다시 11개. 아, 뭐 총이 차기만 하면 됐습니다. 어찌됐건. 터키 뭐해요? 어? 잘못하면 다 뒤져요. 슬슬 뺄 준비를 하는 거 같죠, 터키? 본토로? 이스탄불에서 야, 못 빼냐 이거? 최후의 저항 껴서 지금 일로 못 빼는 것 같은데? 아, 수송선이 0이야? 아, 이런. 루마니아는 왜 안 망하나요? 아, 너무 아깝다. 이탈리아가 돌아왔어야 되는데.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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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베테랑 군대들. 미친 터키 갑자기 부활했어요. 독일 이거 관리가 안 돼서 반란 터진 것 같죠? 와, 터키 미친 아직 몰라요 터키. 이제 알았습니다. 사단 배치하네요. 와, 다 베테랑이야. 아니 아무리 육보라지만 다 응? 보셨죠? 그 점령지 관리의 중요성. 이렇게 됩니다. 마카오를 그리스가 처먹었습니다. 어? 그리스가 아니라 이거 호주네? 터키가 이걸 부활할 줄은 몰랐는데 빨리 배치 좀 해요. 지금 소련이 내려옵니다. 막아야 돼. 후퇴선 깔고 터키. 그렇지. 잘하네. 어? 불가리아 뭐해요? 야, 지금까지 그렇게 잘 버텨놓고 이렇게 망하면 굉장히 억울할 것 같은데요? 불가리아 항복도 80% 위험합니다. 아까 폴란드가 그리스를 먹었었잖아요. 그대로 쭉 올라왔습니다, 폴란드가. 이건 이제 그냥 버린 듯? 아니, 불가리아가 루마니아가 됐습니다. 이거 판도가. 아, 소피아를 다시 땄네요, 불가리아가. 다시 밉니다, 폴란드가. 근데. 엥? 뭐야? 야, 이 터키 또 망하겠네. 아, 이스탄불을 버렸어요. 여기 공장이 많은데. 아쉽습니다. 뭐죠 이거 판도가. 소련 이거 다 갇힌 거예요? 여기도 갇혔네? 여기도 갇혔네? 일본 전선에서 굉장히 망한 소련입니다. 불가리아는 땅 다시 거의 복구한 느낌. 세다 불가리아. 뭐지? 왜 세지? 지금 총도 없어요 불가리아. 그냥 뭐 없어요 아무것도. 근데 이겨 폴란드를. 폴란드가 셀텐데 공장 118개? 아, 폴란드 이거 지금 그리스 전선 때문에 분산돼갖고 이거 아니었으면 폴란드 혼자 소련도 막을 포스거든요? 야, 뭐야 군대 왜 이렇게 많아? 여기저기 다. 야, 뭐야! 뭔 편제야 이거? 잘 하다 나갔네요 스칸디나비아. 뭐야? 야, 여기를 못 먹어서 통일을 못한 거였어? 있네 여기에 군대가. 자, 일본 전선에서 좆발리고 있으면서 독소전까지 터트려버렸어요 소련이. 독소전이 아니라 발트사회주의 공화국이 싸우는 건데요? 독소전 아닌데? 소련군 없는데? 야, 47개야 얘네 공장이? 존나 세네? 야, 세다. 폴란드를 이기네? 나 소련이 미는 건 줄 알았어. 미쳤네? 독일은 거의 끝난 느낌입니다. 69%. 볼 때마다 이탈리아인 줄 알았어. 와, 공수에 공수에 공수. 다시 공수로 자기 땅을 되찾는 그리스고요. 폴란드 좆됐습니다. 불가리아는 소련이 내려오니까는 아예 빼버렸어요. 아니 이탈리아 아프리카에 깡패였어요. 어디 구석에 박혀서 뭐하나 했더니 아프리카만 먹고 있었습니다. 이탈리아 수도 어디냐고요? <laughs> 어디야 여기?
탄자니아? 오? 야, 이탈리아랑 포르투갈 색이 조금 다르네. 이탈리아 베네치아? 베네치아 한 칸만으로 공장이 19개가 돌아온 이탈리아입니다. 폴란드 뭐해? 이탈리아 살려줘. 근데 본인도 바쁘죠 지금. 이탈리아 땅은 전부 비어있네요 이제 보니까. 야, 가려면 갈 수 있어 진짜. 와, 발트 사회주의 공화국 다 핵심주입니다 여기. 오 좋네. 야, 오늘 폴란드가 미쳤다. 지금 폴란드 여기 모르는 것 같아 아예. 이거 AI 스칸디나비아 왜 이래요 이거? 나 이탈리아 빨리 생산해가 아직도 생각나네. <laughs> 존나 웃기네. 이탈리아 진짜 생산해. 진짜 생산할 수 있습니다. 어? 호주가 많이 올라왔네? 아, 베를린! 베를린에 사단이 100개 있어요! 베를린에만 사단이 100개 있습니다, 독일. 사상자는 280만 명. 독일 항복도 올라가는데? <laughs> 룩셈 부활. 아니, 미친. 뭐야, 룩셈 부활하자마자 망했. 베를린에 여전히 사단이 많이 남아있고요, 독일. 약 90개. 계속 죽어요. 아이고, 폴란드는 뺐나 봅니다, <laughs> 여기서. 다 죽은 게 아니라면 뺀 듯. 그라드 하는 폴란드.
스칸디나비아.
아, 베를린 함락. 독일 순식간에 사상자 375만이 됐어요. 여기서 한 100만이 죽었나 봅니다, 거의. 독일 항복도 100% 독일 항복했습니다. 아이씨, 뭐야, 스칸디나비아가 주요국이야? 루마니아도 망했나 봅니다. 불가리아가 땅을 다 차지했고요. 그리스가 또 공수한 건가요 혹시? 터키는 소련 상대로 밀어냅니다 이제. 소련이 지금 전선이 너무 많거든요. 오늘 터키도 레전드네. 여긴 결국 밀렸습니다. 아, 폴란드도 주요국이네? 스칸디나비아 미는 거는 시간 문제고 폴란드가 안 밀리겠는데? 제가 봤을 때 추축국에서 2장이었어요 오늘은 폴란드가. 이탈리아는 공군 뽑느라 너무 육군이 약했고. 제 독일 존나 웃겨. 이탈리아 있는데 왜 밀리나 했더니 포르투갈이네. 뭐임? <laughs> 몰랐어 독일 지금까지. 포르투갈인 줄 몰랐어 독일은 지금까지. 아, 이탈리아가 있는 줄 알았구나. 뭐야, 폴란드 망했네요? 사단 지웠나? 터키 셉니다. 소련군 계속 밀어내고요. 아, 끝났네요. 이거 왜 이래? 왜 다 독일 주는 거야 폴란드 땅을. 아니, 졌는데 더 커졌어 땅이.
선생님.
아니, 독일은 전쟁하고 졌는데 더 커졌어. 뭐야 이게. 아, 오늘 재밌었다. 아일랜드는 왜 미국이 먹어? 아니 이게 뭐야, 독일이 243개야 공장이 전쟁 전보다 더 세졌어. 사기야. 재밌었어.
최고의 플레이.
야! 이탈리아!